네, 제이티씨 전기 온수 고압 세척기로 어, 소독약이나 약품 같은 것을 자동 분사하는 시연을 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압 세척을 사용하다가 어, 노즐을 저압 고압을 조정해서 어, 자동으로 이제 소독약이나 뭐 방역 같은 데 사용한 약품을 분사하는 시연입니다. 예. 저압 상태로 건을 잡아당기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약품은 이제 분사가 되고요. 어, 저 약품이 자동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분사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어, 이렇게 사용 후에 다시 고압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요, 어, 조정하는 노즐을 당겨서 고압으로 조정한 후에 사용을 하면 다시 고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약품을 조절할 때는 조절을 좀 해줘야 되는데요. 다시 저압으로 이렇게 조정해서 다시 약품을 분사하면 됩니다. 건을 당기면 분사가 되기 때문에 어, 저 약품을 좀 많이 타놓으면 작업을 훨씬 더 수월하게 해서 어, 고압 건만 길게 연장을 해서 어, 노즐을 고압 저압 조정하면서 청소, 세척, 이제 소독까지 한 번에 가능하도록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온도는 뭐 한 이런 식으로 뭐 한 사십 도 이상 정도가 꾸준하게 유지될 수 있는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저압일 때는 아무래도 온도가 좀 더 내려가고 고압일 때는 다시 온도가 올라가는, 어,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상 어, 방역, 어, 소독약 분사하는, 어, 자동 분사 방식에 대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